오, 이거 예쁘다.
나오네요.
네.
너무 나는 사실 이거 만들고 먹고 싶었거든요. 빵에 찍어가지고.
아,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건 좀, 이거 아니면
네.
나는 갈릭 크림 라이스 먹고 싶어.
아, 둘 다 먹으면 안 되나요?
이거 두 개 시킬까요?
네.
그렇게 시켜요.
네.
샥슈카는 기본적으로 빵 나오는 게 있어요?
네, 기본 빵 4개 나가고 조각 나가도 돼요.
아, 그러면 저희 이거 나중에 빵 추가해도 되는 거죠?
네.
그럼 이거 샥슈카 하나랑요, garlic cream rice 하나랑 바닐라 라떼 아이스 하나랑 아메리카노 아이스 하나.
네. 네.
이거 사장 영정 커피가 뭐예요?
연정커피 밑에 헤이즐넛 시럽에 우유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아,
근데 이건 아이스 돼요, 연정 커피.
네네.
달달한 거예요?
그냥 헤이즐넛 시럽 밑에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커피랑.
헤이즐넛 시럽이 약간 좀 달아요.
아, 그러면 연정 커피 아이스로 먹어볼게요.
그럼 바닐라 라떼 빼고 연정 커피 아이스.
네.
어때요?
존나 맛있어.
맛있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떡해, 진짜 맛있다.
응, 진짜 맛있어.
응. 아니, 근데 빵 때문에 별 기대 안 했거든요.
아, 에?
1차 기대 안 했거든요.
아, 식전빵 올려 먹을 것 같아요.
1차를 먹고.
가르쳐 주세요. 식전빵 다 먹지 말고 이런 게 올려.
어, 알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대박. 그래도 기분 좋은 건 삼천포에 이런 맛이 없으니까.
음, 맞아.
이거니까 조심해서 드세요.
네, 맛있어요. 맛있는 것도 칭찬해야지. 너무 맛있어. <laughs> 아, 너무 맛있어서 나 진짜 약간 데이트하는 기분 들어요.
<laughs> 기분 너무 up된 거 아니야?
약간 오랜만에 약간 아가씨 되는 느낌.
아,
<laughs>
잠깐만. 이게 이름이 뭐였죠?